안녕하십니까. 이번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 참가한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과 오로나민 C 조입니다. 네, 저희 조는 이제 교외 실습을 나갔을 때 이제 방사선사 선생님과 환자가 그 이동 중에 이 collimator X선관 모서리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저희는 그걸 보고 어떻게 하면 그 사고를 줄일 수 있을까 생각한 게 바로 고안한, 고안해낸 작품이 이 액세서리 보호 용구입니다. 자, 여기 작품 배경을 보시면 일반 촬영실 내에서 테이블에 누워있는 촬영을 환자가 눕거나 일어날 때 이 X선 collimator가 그 바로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모서리에 찍히면 이 차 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방사선사가 주의하면서 지켜본다고 해도 충돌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그대로 계속 방치해 둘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충돌이 일어난다 하여도, 하여난다고 하여도 이 모서리 부분이나 이 이 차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이 말랑말랑한 이 튜브를 보호용 액세서리를 장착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수행 과정을 보시면 기존의 X선관의 튜브가 마치 이제 커버 형식으로 폭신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겉은 폴리에스터 재질로 되어 있고 안은 솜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권투, 복싱을 할 때 그 헬멧, 헤드기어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핵심 아이디어는 X선관 튜브 외관 소재를 이제 아까 아, 앞에서 말했, 말했다시피 푹신한 소재를 사용하여 만들며 소재의 특성상 이 짧은 시간에 헤어지고 이 노란색 재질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많이 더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가 용이해야 되고 탈부착이 쉽고 그리고 눈에 잘 띄어야 됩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제작했고 이렇게 찍찍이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X선관 collimator 특성상 이제 조사야를 조절한 기구가 있는데 이 사이에 보시면 이 부분, 이 조사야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되어 있고, 그리고 모서리도 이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 푹신한 소재를 됐기 때문에 절대로 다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대 효과는 X선관 튜브 외관에 이제 이 커버를 씌움으로써 이제 부득, 부득이하게 부딪힌다고 해도 손상을 줄이고, 그리고 병원의 모든 촬영실마다 X선관에 이 튜브를 씌우게 된다면 이 차적인, 이 차적인 손상도 예방할 뿐더러 이제 단가도 싸서, 단가도 싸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이제 이 차 그 환자와 방사선사 선생님들의 이제 그 이 차 손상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의료, 의료진이 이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